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의 육성과 공익을 추구하는 인천광역시 화물자동차 운송사업협회. 인천화물협회는 매년 정기총회를 통해 화물운송사업의 더 큰 발전을 도모하고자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정기총회는 서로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자리입니다. 인천화물협회는 정기총회를 통해 화물운송사업 발전에 공로가 많은 운수 종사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한 보상과 복지 개선을 위한 사업의 일환으로 화물 운전자 자녀들에게 장학금 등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인천화물협회는 지난 한 해도 업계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 심재선 이사장은 물류산업진흥재단 이사장으로 재임하면서 포럼, 채용 박람회 등 중소물류기업 발전과 물류 종사자 역량 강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웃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일도 잊지 않았습니다. 지역 내 생활 환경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후원금 지급 및 연탄 배달 행사 등 다양한 지역 봉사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더불어 사는 소중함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협회와 공제조합의 발전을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협회와 공제조합의 역량 강화를 위해 매년 우수직원 표창 및 체력 단련 등 다양한 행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화물자동차 운전자의 안전을 위한 교육과 사고 예방 활동으로 공제조합 경영 안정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천화물협회는 더 발전하는 내일을 바라봅니다. 인천화물협회는 화물업계의 숙원 사업인 화물주차장 조성 노력을 통하여 인천항만공사부지에 신항 2곳과 북항 1곳, 총 26,000평의 850대의 주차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인천화물협회와 인천항만공사는 아암물류 2단지 내 화물주차장 및 국제운송 비즈센터 건립의 공동 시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38,000평 규모의 부지에 국제운송 비즈센터가 조성되면 약 800여 대의 화물 주차 공간 및 원스톱 물류 서비스를 실현함으로써 인천항 발전은 물론 물류수송 부분에도 획기적인 도약을 이룰 것입니다. 인천화물협회는 화물 운송업과 물류산업 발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인천화물협회와 공제조합은 물류산업의 선진화에 누구보다 앞장서며 운송업계의 복지 증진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 개발과 공제 경영 안정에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도약하는 한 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